안녕하세요. 맨발의 롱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이천십구 년 팔월 말쯤 처음 맨발 걷기를 시작한 후로 지금 이천이십삼 년 사월 중순이 되기까지 맨발 걷기와 접지 생활을 한 후기를 남겨보려고 합니다. 벌써 긴 겨울이 지나고 파릇파릇한 새싹이 보이는 봄이 되었는데요. 이렇게 사 년이 지나고 오 년째를 맞이하고 있다는 게 참 시간이 그렇게 쌓였다는 게 놀랍기도 하고 또 감사하기도 합니다. 이곳은 과천 정부청사 앞에 있는 축구장인데요. 이곳은 흙길이 아주 넓게 운동장이 펼쳐져 있어서 축구를 하지 않는 이런 평일 오후 시간에 맨발로 넓게 돌기 좋고요. 맨발로 걷는 시민분들이 많이 있어서 이렇게 편안하게 맨발로 활보하기가 좀 참 좋은 공간입니다. 쌍둥이들이, 제 자녀들이 만 사 세일 때, 그러니까 오 세일 때 맨발 걷기를 시작했는데요. 그때 맨발 걷기를 하면서 두 달의 기적을 체험할 수 있었어요. 그때 여름을 떠올려 보면 맨발 걷기 하기 이전에는 여름 두 달 정도 동안, 그때 한 칠, 팔월 그 사이에 아이들이 번갈아 가면서 수족구 구내염을 둘 다 앓고, 그 다음에 한 명은 축농증, 한 명은 폐렴이 와서 항생제를 복용하고 이제 좀 나았었는데요. 내내 병치레를 그렇게 하다 보니 좀 마음도 많이 쓰이고 또 어떻게 하면 좀 해결이 될 수 있을지 그런 고민들이 많았거든요. 당시에는 소아한의원도 가보고 또 여러 방식들을 좀 강구하려고 노력했는데, 그게 쉽게 감기가 오면 이렇게 항생제까지 먹고 낫는 그런 일들이 있으니 좀 이걸 좀 어떻게 해야 될까 이런 고민들이 많았던 시기였어요. 그럴 때 이 맨발 걷기에 관한 기사를 제 엄마가 보여주시면서 맨발로 여름에 걸어보니 참 좋았다고, 우리 아이들도, 쌍둥이 아이들도 맨발로 함께 걸으면 어떻겠느냐는 그런 제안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모래놀이터나 아이들이 이제 운동장 같은 데 가서 맨발로 놀기도 하고 또 모래놀이를 하기도 했는데요. 그렇게 시간을 두 달 정도 보내니 이제 환절기도 됐고 또 이제 추워지는 그런 계절이었는데도 아이들이 감기가 오는 듯해도 금방금방 낫는 거를 경험을 할 수가 있었어요. 저도 아이들이 아프면 이제 감기가 옮으면 항생제를 먹어야 끝나는 경우들이 많았는데, 이제 맨발로 한두 시간씩 걷기도 하고 짧게는 삼십 분씩 거의 매일같이 걷다 보니 면역력이 좋아지고 그때 좀 불편했던 근육이 뭉치거나 어, 좀 그랬던 부분들, 근육통 같은 것이 맨발로 걷다 보면 자연스럽게 좀 풀리는 거를 경험을 했어요. 그 이후로 이제 두 달의 기적을 유지하기 위해서 저는 아이들이랑 맨발 걷기를 계속해서 실천을 해왔는데요. 이제 날씨가 좋을 때면 아이들과 함께 공원에 가서 맨발로 모래놀이를 하기도 하고, 또 맨발로 걷는 분들이 많은 공원에 가서 함께 맨발로 걷기도 했고요. 또 제주도나 동해, 서해 갯벌 이런 곳에 가서 맨발로 두세 시간씩 걷기도 했어요. 특히 한여름에는 해수욕을 하다 보니 아이들이 정말 사랑스럽게 보이는 거예요. 그게 이 땅에 무수한 자유전자가 이제 몸으로 유입되면서 이제 몸도 상쾌해지고 마음도 더욱 이렇게 좋아지는 그런 효과라는 거를 이제 알고 있으니까 그 순간이 더 행복하고 감사하게 채워지더라고요. 이제 한여름은 아니어도 이제 봄이나 가을에 바다에 찾아갈 기회를 만들어 갔을 때 아이들과 또 가족이 함께 맨발로 갯벌을 걷고 또 모래놀이를 하다 보면 어, 정말 동네에서도 흙길을 걷기도 했지만 그 매일매일의 소중한 기억도 좋지만 이제 바닷가나 특히 갯벌에서는 그 효과가 정말 좋더라고요. 온몸이 상쾌해지는 그 느낌이 정말 좋았고요. 그래서 바다에 찾아가는 그 시간이 많이 기다려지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또 바다까지 찾아가기 어려울 때는 또 황토길을 찾기도 했는데요. 맨발로 걷기 좋은 그런 황, 공원에나 산에 있는 황토길을 찾았을 때 걷다 보면 이제 평소 흙길보다 이제 부드러운 그 황토의 감촉이 참 좋았고 몸도 참 개운해지는 걸 느낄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이제 맨발로 아이들이 같이 걸을 수 있는 그런 따뜻한 계절에는 그렇게 맨발로 함께 했는데, 이제 겨울이 되고 또 약간 감기가 걸렸을 때 이제 접지가 좋다는 거를 이제 알게 돼서 그 베린에서 나온 실내접지 제품들을 사용하기 시작했는데요. 처음에는 제가 먼저 많이 활용을 해봤고, 아이들은 처음에는 한 이십 분 정도 애들이 책 읽거나 아니면 좀 자리에 앉아있는 시간에 이십 분 정도 그거를 이제 팔에 두르거나 머리에 한번 둘러보기도 했는데, 아이들이 그거를 하고 나면은 기분이 좋다고, 좀 코가 막힌 것 같을 때는 그게 좀 풀리는 것 같다고 표현하기도 했고요. 그게 여섯 살 때예요, 아이들이요. 그리고 접지 시트 같은 게 있으면 거기 올라가서 어, 저, 좋다고, 느낌이 좋다고 그렇게 표현을 해주었어요. 그, 그러다가 이제 감기에 좀 걸렸을 때는 제가 시, 이거 접지 제품이 좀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열이 좀 오-, 오르기 시작했을 때 그 접지 밴드를 좀 둘러주었는데, 아이가 보통은 해열제를 먹고 이제 열이 떨어지는 경우가 많은데, 그날은 이제 아주 높은 뭐 팔십, 삼십팔 도 그런 고열이 되기 전에 그거를 좀 둘러놔서 그런지 열이 좀 떨어지더라고요. 그 두 시간 동안 그렇게 하고 열이 떨어지는 걸 보고 어, 참 신기하다 싶었고, 그리고 그 이후에도 이제 열이 날 때 해열제를 먹을 때도 있고 그렇지만 이제 접지 제품을 동시에 이렇게 활용을 하면은 좀 염증까지 가지 않고 좀 수월하게 감기가 금방 회복되는 거를 종종 경험을 하게 되었어요. 그런 경험 이후에 어, 그 접지 제품을 이제 수-, 그 전에는 저만 이제 수면할 때 이렇게 좀 활용을 했는데 이게 아이들한테도 좀 도움이 되겠구나, 그리고 효과가 있구나 싶어서 아이들이 수면할 때도 그 접지 시트를 좀 활용하도록 그렇게 배치를 해 주었어요. 그렇게 접지 생활을 아이들이 여섯 살 때부터 지금 아홉 살까지 계속해서 해오고 있고, 그런 접지 제품을 활용하는 게 이제 땅과 이제 아이들과 저를 이렇게 실내에서도 조금 고-, 높은 아파트인데 그렇게 연결이 된다는 게 이제 좀 이렇게 안정되고 좀 건강에 도움이 되는 것 같아서, 또 숙면에 도움이 되는 것 같아서 계속 그렇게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게 아이들한테나 저한테나 그리고 아, 저희 남편에게 좀 도움이 된다고 느끼고 있고요. 그리고 그 접지 제품 활용뿐만 아니라 이렇게 맨발 걷기를 수시로 시간이 날 때 흙을 찾아와서 하는 게 일상생활에 또 건강에, 건강 유지, 컨디션 유지에 도움이 된다고 느끼고 있어서 아이들이 같이 있을 때도 하고 또 혼자 있게 되는 시간에도 일부러 흙길을 찾아와서 잠시 운동 겸 산책 겸 맨발 걷기를 하곤 하, 합니다. 맨발 걷기를 아이들과 해온 그 시간들이 참 좋았고, 앞으로도 이제 올해는 이제 따뜻한 봄이 찾아왔으니 아이들과 자연에 찾아가서 맨발로 함께 걸을 시간들이 기대됩니다. 아이들도 이제는 좀 익숙해져서 그런지 이제 모래사장이나 이제 맨발로 걷는 애들이 많은 곳에 가면은 이제 먼저 신발을 벗고 또 양말을 벗고 이렇게 맨발로 달리기도 하고 걷기도 하면서 이제 그 시간을 만끽을 하는데요. 그렇게 맨발로 마음 놓고 놀 수 있는 그런 환경에 종종 찾아가는 게 참 저의 중요한 역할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아이들이 성장하는 동안 계속해서 맨발로 자연에 찾아가는 일을 하고 싶고요. 그런 시간들을 이제 감사하면서 기록도 남기고 또 좋은 장소를 찾았을 때 그 기쁨을 또 영상으로 기록해 보고 싶습니다. 제 이야기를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